청동기 시대는 기원전 삼천삼백 년부터 기원전 천이백 년 사이에 걸쳐 이루어진 중요한 역사적 시기로 석기 시대의 막을 내리고 새로운 문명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이 시대는 주로 구리와 주석의 합금인 청동을 대규모로 제작하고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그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청동의 발견과 그 사용은 인류 역사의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영향을 미쳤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몇 가지 영역에서 그 중요성이 두드러졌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첫 번째 주요 기여는 바로 농업의 발전입니다. 잘 다듬어진 청동 도구들은 땅을 갈고 씨를 뿌리는 일에서부터 수확에 이르기까지 농사 작업을 혁신적으로 개선시켰습니다. 이러한 진보는 식량 생산의 획기적인 증가를 가능하게 했으며 이는 다시 인구 증가와 함께 정착 생활의 확산을 촉진시켰습니다. 마을과 도시가 형성되고 사람들은 더욱 안정적이고 조직된 사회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청동은 무기와 도구 제작에 혁명을 가져왔습니다. 청동기 시대 이전에 돌로 만든 도구와 비교할 때 청동 제품은 더욱 다양하고 세밀하게 제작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농사도구, 생활용품, 그리고 무엇보다도 전투용 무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군사기술의 발달을 촉진하였고 부족 간의 갈등과 전쟁 양상에 큰 변화를 가져왔으며 사회의 계층 구조와 국가의 형성 과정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습니다. 세 번째는 교역 네트워크의 발달입니다. 청동을 만드는 데 필요한 구리와 주석은 한 장소에서 한꺼번에 발견되는 경우가 드물어 다양한 지역 간의 교역이 필수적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품, 기술, 그리고 문화가 다른 문명 간에 교류되었습니다. 이러한 교류는 문명 간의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고 범지역적인 문화적 영향력을 확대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청동기 시대는 농업의 발전, 전쟁 및 도구 제작 기술의 진화, 광범위한 교역 네트워크를 통한 문화 교류와 같은 다양한 방면에서 인류 문명의 진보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의 끝은 철이라는 새로운 재료의 발견과 함께 철기 시대의 도래로 이어졌습니다. 철은 청동보다 더 풍부하게 존재했으며 더욱 강력하고 다양한 도구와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었기 때문에 철기 시대의 시작과 함께 점진적으로 청동의 중요성은 감소하게 되었습니다.